안녕하세요. 기자 홍김바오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재산이 무려 천억 원에 달하는 국민 엠씨 탑 십을 살펴보려 합니다. 우리를 웃기고 울리는 방송의 중심. 늘 화면 앞에서는 겸손하고 유쾌한 모습만 보여주던 그들이지만 카메라 밖에서는 상상도 못할 어마어마한 자산과 때론 마음 아픈 이야기를 품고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돈은 많지만 조용히 기부하는 사람, 말은 거칠지만 아들에게는 누구보다 따뜻한 아버지, 그리고 논란 속에서도 묵묵히 길을 걸어온 사람들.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한 순위가 아닌 그들의 인생 이야기, 자산의 비밀, 그리고 감춰진 뒷이야기까지 함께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과연 일 위는 누구일까요? 그리고 우리가 몰랐던 그들의 또 다른 얼굴은 어떤 모습일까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십 위는 이수근. 개그맨으로 데뷔한 이수근은 데뷔 초부터 순탄치 않은 길을 걸었다. 이름을 알리기까지 수많은 오디션과 무대에서 실패를 겪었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이후 일박 이일, 아는 형님, 신서유기 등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특유의 순발력과 유쾌한 입담으로 존재감을 드러내며 대세 엠씨로 자리 잡았다. 한때 방송 출연 횟수 일 위를 기록할 정도로 활발한 활동을 펼친 그는 이후 자신의 기획사를 설립하고 아내와 함께 소규모 사업도 운영하며 다방면으로 영역을 넓혔다. 이수근의 자산은 약 오십억 원에서 육십억 원 사이로 추정된다. 하지만 그의 인생도 마냥 순탄하지는 않았다. 이천십삼 년 불법 스포츠 도박에 연루되며 한동안 방송 활동을 중단해야 했고 이는 대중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이후 그는 벌어들인 출연료를 빚 청산과 함께 자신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은 주변 지인들을 돕는 데 사용하며 조용히 반성과 성찰의 시간을 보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잘못했으면 당연히 벌을 받아야죠. 하지만 다시 일어섰다면 그 다음부터는 제대로 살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이수근은 한때의 실수로 무너졌지만 그를 다시 세운 것은 타고난 재능이 아니라 묵묵히 살아온 성실함과 책임감이었다. 그의 진정한 자산은 돈이 아니라 넘어졌어도 다시 일어서는 힘과 그를 지켜보는 이들의 마음을 울리는 진심이다. 구 위는 서경석. 서경석은 특이한 이력을 가진 방송인이다. 군 출신으로 국방대학교를 졸업한 그는 지성과 이상을 겸비한 인물로 알려져 있다. 케이비에스에서 오랜 기간 엠씨로 활약했으며 특유의 조리 있는 화법과 안정적인 진행으로 신뢰를 쌓았다. 뿐만 아니라 한때는 대학교에서 스피치 기술을 강의하며 후배 양성에도 힘썼다. 그의 자산 형성도 평범하지 않다.
비교적 이른 시기부터 주식 투자에 눈을 떴고 유명한 증권 커뮤니티 활동을 통해 탄탄한 투자 안목을 쌓았다. 또한 세종, 판교 등 신도시 개발 지역에 부동산을 보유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전체 자산은 약 오십억 원에서 칠십억 원 사이로 추정된다. 하지만 이런 겉모습과 달리 서경석 역시 개인적인 고비를 겪은 적이 있다. 방송 활동이 활발하던 시기에도 내면의 스트레스와 자기회의에 시달리며 한동안 대중 앞에서 물러나 있었다. 그 시간 동안 그는 스스로를 돌아보며 다시 말하기와 발음 강의를 시작했고 그 속에서 잃었던 열정을 되찾았다. 냉철하고 엄격하다는 이미지 탓에 오해받기도 했지만 그는 오히려 조용히 자신의 원칙을 지키며 살아온 인물이다. 말을 잘한다고 해서 인생이 쉬운 건 아닙니다. 하지만 바르게 살면 말도 가치가 생긴다고 믿어요. 그의 이 한마디는 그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신념으로 살아가는지를 대변해준다. 서경석은 화려한 예능보다는 차분한 삶을 선택했다. 그는 말로 성공한 사람이 아니라 생각하는 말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 사람이다. 오늘날 그의 부는 지식과 가치관에서 비롯된 결과이자 진심이 쌓아올린 결실이다. 팔 위는 김성주. 김성주는 원래 엠비씨 아나운서로 시작했지만 그 틀을 넘어 국민 엠씨라는 타이틀을 거머쥔 인물이다. 복면가왕, 아빠, 어디가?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전세대 시청자들과 소통해왔고 그의 따뜻하고 부드러운 목소리는 오랜 시간 시청자들의 귀에 익숙해졌다. 그는 화려한 리액션이나 유쾌한 개그보다는 안정감과 신뢰를 바탕으로 프로그램을 이끌었다. 덕분에 방송국에서도 믿고 맡기는 엠씨로 자리매김했고 높은 출연료를 기록하며 수많은 장수 프로그램의 중심에 섰다. 특히 서울 송파구와 성남 등지에 부동산을 다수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의 총자산은 약 육십억 원에서 팔십억 원으로 추정된다. 하지만 대중적 인기를 얻는 과정이 항상 순탄했던 것은 아니다. 과거 아빠, 어디가? 를 통해 어린 아들을 방송에 출연시키며 아이를 너무 일찍 연예계에 노출시켰다는 비판을 받기도 했고 일부에서는 감정이입이 부족하다는 지적을 받으며 유재석과 비교되기도 했다. 그럼에도 김성주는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언젠가 방송에서 이렇게 말했다. 저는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냥 가족을 위해 그리고 시청자를 위해 최선을 다해 일하는 사람일 뿐이에요. 그의 이 말처럼 김성주는 늘 과하지 않은 모습으로 사람들 곁을 지켜왔다. 유쾌하거나 눈물샘을 자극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그가 있는 자리는 언제나 편안하고 따뜻하다. 김성주는 화려함보다 진심을 선택한 엠씨다. 그리고 그 진심이 오랜 시간 쌓여 오늘의 자산이 되었다. 칠 위는 이승기. 이천사 년 가수로 데뷔한 이승기는 이후 연기자, 예능 엠씨로 활동 영역을 넓히며 전천후 엔터테이너라는 수식어를 굳혔다. 강심장, 집사부일체, 피크타임 등 대형 프로그램에서 중심을 잡는 진행 능력은 물론 뛰어난 학력과 성실한 이미지로 대중의 두터운 신뢰를 받았다. 그는 광고계에서도 러브콜 일 순위로 꼽히며 한 해 수십억 원에 달하는 계약을 체결한 바 있다. 더불어 부동산과 아이티 분야에도 투자를 이어가며 아시아 전역을 무대로 브랜드 모델로 활약 중이다. 이승기의 자산은 약 칠십억 원에서 구십억 원 사이로 추정된다. 그러나 그의 길에도 어두운 그림자는 있었다. 바로 십팔 년간 소속사로부터 음원 수익을 정당하게 받지 못했던 사실이 밝혀지면서 후크 엔터테인먼트와의 법적 분쟁이 세간의 이목을 끌었다. 수십억 원에 달하는 정산 누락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돈을 개인이 아닌 어려운 학생들을 위한 장학기금으로 전액 기부하며 모두를 놀라게 했다. 그는 조용히 이렇게 말했다. 명예를 되찾고 싶은 게 아닙니다. 다만 진실이 존중받길 바랄 뿐이에요. 이승기는 단순히 젊고 잘생긴 엠씨가 아니다. 그는 상처받고도 분노 대신 나눔을 선택했으며 유명세를 지혜와 용기로 지켜낸 인물이다. 이승기는 시대가 요구한 새로운 국민 엠씨 다 지성과 인간미, 그리고 담담한 강인함까지 갖춘 큰 마음의 소유자다. 육 위는 이경규. 이경규는 약 사십 년간 방송가 최전선에 서온 일 세대 엠씨다. 게임쇼, 리얼리티, 토크쇼 등 장르를 가리지 않고 수많은 프로그램을 이끌며 예능의 틀을 만든 인물로 평가받는다. 유재석, 강호동 등 후배 스타들에게도 직접적 혹은 간접적인 영향을 주며 지금의 예능계를 만든 주역 중 한 명이다. 방송 외적으로도 그의 행보는 눈에 띈다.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부동산에 투자해 안정적인 자산을 구축했고 콘텐츠 제작사를 운영하며 예능 피디로서의 영향력도 확보했다. 한때 전국적으로 히트한 복분자주 브랜드를 통해 유통업계까지 진출한 바 있다. 이경규의 자산은 약 구십억 원에서 백이십억 원으로 추정된다. 하지만 그의 여정이 언제나 순탄했던 것은 아니다. 최근에는 딸이 연출한 영화에 약 백억 원 가까이 투자했지만 흥행에 실패하며 손실을 입었다. 그럼에도 그는 한결같이 딸의 꿈을 지지하며 성공보다 진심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남겼다. 또한 과거에는 까다롭고 독단적인 연출 방식으로 비판을 받기도 했지만 시간이 흐르며 그 진심과 책임감이 후배들에 의해 재조명되었다. 그는 언젠가 이렇게 말했다. 내가 예민한 건 일이 곧 내 인생이기 때문이다. 이경규의 진짜 자산은 단순한 부동산이나 브랜드 수익이 아니다. 그가 쌓아온 것은 후배들이 기댈 수 있는 기준이자 예능계 전체가 존경하는 직업인의 자세다. 그의 이름 앞에 붙는 대부라는 말은 결코 과장이 아니다. 이경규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의 전설이다. 오 위는 전현무. 전현무는 케이비에스 아나운서로 방송 생활을 시작했다. 신뢰감 있는 목소리와 또렷한 전달력으로 주목받았지만 화려한 외모나 전형적인 방송인 이미지와는 거리가 있었다. 하지만 그는 그 평범함을 무기로 바꾸었다. 프리 선언 후 예능에 도전한 전현무는 나 혼자 산다 히든싱어, 옥탑방의 문제아들 등을 통해 말 잘하는 개그 캐릭터로 완전히 탈바꿈했다. 지금의 전현무는 연령대를 불문하고 사랑받는 엠씨 중 하나다. 수많은 프로그램의 중심에 선 그는 출연료는 물론 주식과 마포구 일대 부동산에도 현명하게 투자하며 자산을 불려왔다. 평소에도 절약형 소비자임을 자처하며 살기 위한 절약이 곧 전략이라는 실용 철학을 직접 밝히기도 했다. 그의 자산은 약 팔십억 원에서 백억 원으로 추정된다. 물론 승승장구한 만큼 논란도 있었다. 한때 동료 아나운서와의 열애설로 사내연애 논란에 휘말리며 이미지에 타격을 입은 바 있고, 너무 많은 프로그램에 출연한다는 이유로 방송을 독식한다는 비판을 받기도 했다. 그럼에도 그는 흔들림 없이 성실히 방송을 이어갔다. 나는 한 번도 나를 스타라고 생각한 적이 없다. 단지 한 번도 쉬겠다고 말해본 적이 없을 뿐이다. 전현무는 뛰어난 스펙으로 시작하지 않았다. 하지만 재치, 노력, 그리고 시대 흐름을 읽는 감각으로 지금의 자리를 만들었다. 그의 자산은 말보다 행동으로 증명된 결과다. 사 위는 강호동. 강호동은 원래 씨름 국가대표 출신이다. 전통 씨름대회에서 전국 우승을 차지하며 천하장사로 이름을 날렸고, 이후 방송계로 전격 전향한 그는 예능계에 새로운 에너지를 불어넣었다. 일박 이일, 아는 형님, 스타킹 등 굵직한 프로그램의 중심에서 그는 늘 유쾌함과 카리스마를 동시에 보여주며 국민 엠씨로 자리매김했다. 그러나 그를 단순히 방송인으로만 정의하긴 어렵다. 강호동은 외식 브랜드 백정, 백재정을 성공적으로 론칭해 미국까지 매장을 확장했고, 강남과 양평 등지의 부동산 투자로 막강한 자산을 일군 인물이다. 업계에서는 그를 연예계의 숨은 부자라고 부를 정도. 현재 그의 자산은 약 백삼십억 원에서 백육십억 원 사이로 추정된다. 그럼에도 강호동의 길은 마냥 화려하지 않았다. 이공일일 년에는 세금 문제에 휘말리며 자진하차, 약 일 년간 방송에서 모습을 감췄다. 이후 무혐의로 밝혀졌지만 그는 그 시간을 반성의 기회로 삼았다. 또한 코로나십구 팬데믹 당시에는 외식업이 큰 타격을 입으며 폐점 위기까지 몰렸으나 직접 사비를 들여 직원을 지키는 결단을 내렸다. 화려한 무대 밖에서도 그는 늘 책임지는 사람이었다. 완벽한 사람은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고개 숙일 줄 알고 다시 일어설 줄 압니다. 강호동의 성공은 단순한 운이나 우연이 아니다. 그의 삶은 정면 돌파의 연속이었고 그 진심은 돈 이상의 가치를 만들어냈다. 가난한 씨름소년에서 수백억 자산가로 지금의 그는 말 그대로 자수성가의 아이콘이다. 삼 위는 김구라. 김구라는 오랜 경력을 자랑하는 방송인이다. 거침없는 발언과 솔직한 화법으로 인기를 얻었지만 동시에 수차례 논란의 중심에 서기도 했다. 과거 막말 논란으로 방송계에서 퇴출당한 적도 있었지만 그는 특유의 전문성과 추진력으로 다시 대중 앞에 우뚝 섰다. 지금의 김구라는 부동산 부자이자 연예계 대표적인 경제형 엠씨로 꼽힌다. 강남과 성동구 일대에 여러 채의 건물을 소유하고 있으며 자산은 약 백억 원에서 백이십억 원 사이로 추정된다. 그는 투자에 있어서도 매우 신중한 스타일이며 한 방송에서 이렇게 말한 바 있다. 나는 내 아들이 내가 겪었던 부족함을 다시 겪지 않게 하고 싶다. 하지만 자산과는 별개로 그의 삶은 언제나 간단하지 않았다. 한때는 본인은 고급 아파트에 거주하면서 아들은 소형 오피스텔에서 생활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큰 논란을 낳기도 했다. 왜 가족에게는 인색한가? 라는 질문이 따라붙었고 그에 대한 평가는 엇갈렸다. 사람들은 종종 묻는다. 부자가 되면 마음도 넉넉해질까? 김구라를 보면 그 답은 그리 단순하지 않다. 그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삶을 살아간다. 감정을 드러내는 데는 서툴지만 책임과 계획에는 철저하다. 김구라의 진짜 자산은 숫자가 아니라 수많은 선택의 무게 속에서 만들어진 삶의 방식일지도 모른다. 이 위는 신동엽. 신동엽은 오랜 시간 방송계를 지켜온 브레인 엠씨다. 유머와 지성을 자유자재로 넘나들며 한 시기에만 열 개 이상의 프로그램을 이끌었던 전설적인 기록도 가지고 있다. 케이블과 지상파를 가리지 않고 활약하며 엠씨 중 엠씨라는 찬사를 받아왔다. 높은 방송 출연료는 물론 콘텐츠 제작 투자, 부동산, 그리고 기술주 중심의 주식 투자까지 그는 방송인 중에서도 손꼽히는 자산가로 알려져 있다. 자산은 약 백이십억 원에서 백오십억 원으로 추정된다. 특히 케이블 채널에서 가장 높은 출연료를 받은 엠씨라는 타이틀은 지금도 유효하다. 그러나 화려한 외면 속엔 조용한 그림자도 있었다. 가까운 가족을 잃은 후 한동안 방송 외적으로 침잠하는 시간을 가졌으며 최근에는 한 연예기획사에 약 사십억 원을 투자했으나 해당 회사가 경영위기에 처하면서 손실 가능성이 제기되었다. 게다가 한때 일부 매체에서는 해외 계좌로 재산을 빼돌렸다는 루머까지 돌았지만 이는 사실무근으로 밝혀졌다. 그는 이 일에 대해 별다른 해명을 하지 않았고 그저 묵묵히 일상을 이어갔다. 그는 스스로를 자주 드러내지 않는다. 화려한 수식어들 뒤에는 늘 절제된 말과 행동이 따라온다. 성공이 클수록 고요한 외로움도 함께 자란다. 는 말은 신동엽에게 어쩌면 가장 어울리는 문장일 것이다. 일 위는 유재석. 유재석은 단순한 방송인이 아니다. 그는 국민 엠씨, 국보급 예능인이라는 수식어를 넘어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상징이다. 무한도전, 런닝맨, 놀면 뭐하니 등 국민적 예능에서 중심을 지켜온 그는 사실 무명 시절만 구 년을 버텨낸 인물이다. 그 오랜 기다림 속에서도 유재석은 단 한 번도 조급함을 보이지 않았다.
현재 그는 국내에서 가장 높은 출연료를 받는 엠씨로 알려져 있으며 수많은 광고 제안을 받으면서도 이미지에 어울리지 않는 제품은 일절 고사해왔다. 성북동에 위치한 고급 주택, 그리고 사회적 가치를 가진 스타트업에 대한 투자 등을 종합할 때 자산은 약 백팔십억 원에서 이백이십억 원 사이로 추정된다. 하지만 그의 진짜 가치가 단지 재산일 리 없다. 유재석은 한 번도 자신의 선행을 드러낸 적이 없었다. 하지만 훗날 한 후배 엠씨가 방송에서 털어놓은 이야기로 모두가 알게 되었다. 경제적으로 파산 위기에 몰렸던 그 후배를 유재석이 아무 조건 없이 도왔다는 사실. 심지어 언론에 알려지는 것조차 꺼려했던 그는 그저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그 사람이 잘 살면 됐지. 내가 했다는 걸 알릴 필요는 없잖아요. 때론 너무 완벽해서 진짜일까? 라는 의심도 받는다. 그러나 유재석은 꾸밈보다 일관됨으로, 인기보다 신뢰로 지금의 자리를 만들었다. 그의 부는 돈이 아닌 신뢰와 사랑으로 축적된 것이다.